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까지 말씀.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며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로마서의 말씀도 함께 읽읍시다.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저는 축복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합니다. 아, 할렐루야. 아, 예수님이 부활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하고 우리가 부활, 부활 생명을 얻는 것을 부흥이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부흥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부활하신 사건을 복음서는 사건이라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실이다. 부활이 사실이다. 진짜냐 가짜냐 이런 진위에 대해서 복음서는 주로 많이 다루고, 서신서로 가면은 부활이 무슨 의미냐? 여러분, 주님 부활이 무슨 의미입니까? 그걸 이제 주로 다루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분이 살아났다는데 뭐 죽었다가 살아서 한 사람 뭐 하늘로 갔대. 아, 그래? 그런 일이 있었나? 그 신기한 일일 뿐이에요. 근데 그분의 부활이, 죽으신 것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주로 사도 바울의 서신서는 그렇게 그 의미를 다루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사실도 사실이고 그 의미도 저와 여러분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처음 오셔서 여러 가지를 하셨는데 살아계심을 증거하시고 권면도 하시고 하셨는데 <clears throat> 그 중에 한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건 요한복음 이십 장에 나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주를 보았다 이렇게 증언할 때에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모인 곳에 문들을 모두 닫고서 있는데 주님이 오셔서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뭐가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평강이 언제 옵니까? 불안한 마음이 평강이 언제 찾아옵니까?
<laughs> 아니, 마음 편안해지는 거하고 달라요. 아유, 속 편하대. 등 따시고 배불러서 편안하더나 하고 하는 거하고 달라요. 주님의 평강은 따라봐 성령 안에서 주어집니다. 성령 안에서 주어져요. 많은 사람이 기도의 응답의 사인으로 평강을 말합니다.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많은 응답의 사인으로 평강을 말할 수 있습니다. 왜 평강을 말할 수 있냐 하면요, 우리가 어떤 문제를 놓고 막 기도에 들어가면 영적 부딪힘이 생겨요. 뭐가 생긴다고요? 영적 부딪힘이. 그 문제를 잡고 있는 사단의 세력과 꽝 부딪히는 거예요. 그럴 때 기도가 탁 막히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 싸워 이겨서 밀어붙여 나갈 수도 있지만은 많은 경우에 기도가 꽉 막히면서 그냥 내 안에 주님의 은혜가 가득했는 것 같은데 은혜가 하나도 없는 것과 같은 그런 시간을 지나가요. 근데 그걸 따라서 견디며 이기며 뚫고 나가며, 견디며 이기며 뚫고 나가면 사단의 세력이 빵 떠나가거든요. 그러면서 뚫어지는 거예요. 돌파라고 해요. 이걸 파랬지. 돌파가 되는 거예요. 쑥 뚫어지면서 이게 갑자기 그 뚫리면서 성령이 주는 평강이 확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문제는 해결했구나. 마음에 그래 사인이 옵니다. 어쨌든 여러분, 평강은 뭐로 오느냐? 바로 성령님 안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너희에게 평강의 영, 성령이 임하고 있다 얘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손과 귀를 보면서 주님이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합니다. 그럴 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서 어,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무엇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이게 예수님이 아이고야 한숨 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사람을 지으실 때 흙으로 만드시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시는 거예요. 불어넣으시면서 주님이 그를 뭘로 만드십니까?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 무슨 존재예요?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 그래서 산영, 한글로 하면 산영, 그냥 한자로 하면 생령. 그래서 고린도전서는 말하기를 첫사람 아담이 산영이 되었다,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되었다 함과 같이 그리스도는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는 거예요. 살려주는 영이 돼서 저와 여러분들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무엇을 주셔서?
성령을 주셨어. 그리고는 마지막에는 그냥 그 두 가지, 앞에 두 가지 사건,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숨을 후 내쉬는 사건을 풀어서 말하기를 무엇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할렐루야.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공생애를 함께하면서 성령의 나타남은 많았어요. 치유도 일어나고 귀신도 떠나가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성령의 나타남은 많았는데 정작 그들의 심령 안에는 성령이 계시지가 않은 거예요. 왜 그렇게 안 계시느냐? 아, 제자들인데, 아, 삼 년을 따라다니는데, 그러니까 성령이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니까 그 제자들이 그들끼리 도토리 키재기 하면서 누가 더 크냐 작으냐. 여러분, 제자들 중에서 누가 크면 어떻고 작으면 어떻습니까? <laughs> 그런데 그렇게 세상에서 그냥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애들이 하는 행동을 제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들이 왜 그러냐? 자기들 안에 뭐가 없었어? 성령이 없었어. 나타남은 있는데, 성령의 나타남은 있는데 정작 그들 안에 성령이 안 계신 거예요. 왜 안 계시냐? 로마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무엇이 되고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뭐하기 위하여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뭐 하셨느니라? 살아나셨느니라. 할렐루야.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함께한 제자들에게 성령의 나타남은 굉장히 많아서 치유도 일어나고 역사도 일어나고 보기도 하고 자기들 일으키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들 내면에는 누가 안 계신다? 성령이 안 계신 거예요. 왜요? 인간은 아담 이후로 타락한 존재예요. 타락한 존재인데 이 타락한 이 존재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죄가 씻겨져야 되거든요. 사죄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서는 우리 속에 거룩한 영이 거하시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나타남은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데 정작 자기 안에 누가 안 계시고 성령이 안 계신 아이러니한 일이 제자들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그러냐? 십자가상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는 속죄의 제물이 되어주시고 그것을 완성하시는 부활의 사건을 아직 안 일으켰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로마 요한복음 칠 장은 말하기를 나를 믿는 자는 그의 배에서 생수가 강같이 흘러날 것이다. 그런데 갈로를 쳐놨습니다. 그 뒷구절. 예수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신 고로, 예수님께서 아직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천하셔서 그 아버지께로부터 그 성령을 받아서 제자들에게 주시지 않았기 때문에, 영광을 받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이 그들 안에 계시진 않더라. 여러분, 이거 바깥에서 나타나면 많은데 신앙생활에서요, 여러분 결정적인 오류를 범하면 성령의 나타나면 많은데 자기 안에는 성령이 안 계신 사람이 나타납니다. 아이고, 머리 너무 아파요. 성령의 나타나면 많은데 자기 안에는 성령이 별로 없어요. 뭐가 있어야 됩니까? 장사를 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밖으로는 막 손님이 많아서 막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은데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은 집에 와서 계산을 해보면 맨날 미치고 살아요. 됩니까? 안 됩니까? 곤란한 문제예요. 여러분, 성령의 나타남도 풍성하고 성령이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심도 내면에 함께 하심도 풍성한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충만함 안에서 밖으로 뻗어나오는 나타남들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 안에 가득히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속에 하나님의 거룩이 와야 돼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거룩이 와야 돼요. 은사주의적으로 막 추구하는 사람은요, 방언 기도를요 세 시간도 하고 네 시간도 하고 여덟 시간도 하는 분도 봤습니다. 하루 종일 이렇게 입에 랄랄랄랄랄랄랄랄 달고 다녀요. 그런데 그의 나타남, 성령의 나타남 당연히 많은 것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의 속에는요, 심령 속에 성령이 안 계십니다. 그런 사람 들어봤습니다. 보통 교회는 잘 안 나타나요. 아주 성령의 은사에 막 몰입한 교회에서 가끔씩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에게 오셔서 너희 가운데 무엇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숨을 후 내쉬며 가라사대 사대 무엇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성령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의 주님의 역사는 우리에게 구원 역사를 만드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요 성령을 따라합시다. 내주하는 성령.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시는 내주하는 성령. 여기 구찌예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내게 주신 내면에 오신 성령님. 근데 이 성령을 받은 제자들에게 주님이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래서 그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그들이 기다리면서 간청해 나갈 때 사도행전 이 장에 위로부터 성령이 불같이 임하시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임하시는 성령. 이게 내주하는 성령, 임하시는 성령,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창세기 이 장에 보면 <clears throat> 성령의 역사가 세 가지로 나옵니다. 세 가지로 나오는데 한번 따라서 내주하는 성령, 임하시는 성령, 그 다음에 따라 역사하는 성령. 성령의 역사는 우리 여러분의 저와 여러분 인생 안에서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내주하는 성령, 무슨 성령? 내주하는 성령. 두 번째 임하시는 성령, 무슨 성령? 임하시는 성령. 그 다음 역사하는 성령. 아담에게 하나님 똑같이 하셨어요. 흙으로 만드시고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생명이 된 사람이 하나님께 이곳에 비를 주소서 간청할 때 생명이 된 사람은 따라서 경작하는 자. 아담이 경작하는 자가 없어서 하나님이 비를 내리지 않았다고 창세기 말했는데 생명, 성령의 생명, 생기를 받은 그 사람은 바로 경작하는 자, 사역자예요. 하나님을 섬길 줄 알고 하나님 바로 알고 그런 분들입니다. 그 사람이 경작하는 자가 세워지면 하나님 위로부터 비를 내리시는 거예요. 뭘 내리신다? 비를 내리신다. 요게, 요게 임하시는 성령. 무슨 성령? 임하시는 성령. 그 임하시는 성령이 비가 강같이 내려지니까 그 비가 강이 되는 거예요. 강이 돼서 에덴 동산의 네 방향으로 흘러가면서 닿는 곳마다 살리고, 예, 살리고 회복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똑같이 하십니다.
인간은 타락하면서 성령의 역사도 사라지고 성령의 임재도 사라지고 그들 내면 안에 함께하신 성령에서 다 끊어졌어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제자들에게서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거는 우리나라 성경이고 원래 성경은 평강이여 너희에게 하면서 감디게 도치구문이에요. 평강이여 너희에게 이렇게 선포하시고 숨을 후 내쉬며 가라사대 무엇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요게 내주하는 성령. 무슨 성령? 내주하는 성령. 내주하는 성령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그리고는 사도행전 이 장에 열심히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 성령이 뭐와 같이? 불같이 임하시는 거예요. 불같이 임하셔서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하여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 성령이 임하시니까 그 성령의 역사가 흘러내려가면서 강처럼 되면서 온 예루살렘에 삼천 명이 주께 돌아오고 오천 명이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와 그리고 이방 땅을 흘러내려가면서 닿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놀라운 은혜가 벌어지는 거예요. 어제 저녁에 찬양대 모여서 밥 먹다가 성지순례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여러분, 구약을 연구하는 사람은 이집트하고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이렇게 성지순례를 돌아요. 신약을, 복음서를 보는 사람은 이스라엘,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서 성지순례를 합니다. 예수님이 수가성에 가셨다. 예수님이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만져주셨다. 예수님이 어디 가셔서 복음을 전하셨다. 뭐 그런 데를 찾아다니면서 예, 예수님의 행적 중심으로 봅니다. 신약 성경에 사도 바울이나 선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소아시아를 봅니다. 소아시아를 보면 요래 보는 거죠. 이스라엘과 소아시아를 중심으로 해서 성지순례를 돕니다. 아, 바울 사도가 복음을 이렇게 전했구나. 생명의 역사가 이렇게 흘러갔구나. 이래 봅니다. 근데 교회 역사에 관심 있는 사람이 유럽을 가보는 거예요. 유럽을 가봅니다. 그러면 복음 전파가 유럽 전체에 어떻게 복음의 역사가 벌어졌는가. 에, 게르만족의 프랑스 사람들은 뭐 낭만의 사람들이라지만 프랑스란 뜻이 원래 프랑크 쪽에서 왔습니다. 프랑크란 말이 손도끼를 던지는 자란 뜻이에요.
잔인한 민족입니다. 그 잔인한 민족들 안에서 복음이 들어갔더니 어떻게 그 나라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세워졌는가 이래 보는 거죠. 그래서 신구약을 통째로 보면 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스라엘, 이 이집트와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과 이스라엘 안에서 구약시대의 선지자들과 예수님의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이스라엘과 소아시아 지역의 초대교회가 어떻게 그 시대를 복음화시켰는가, 그리고 그 복음화된 사람들이 온 유럽을 어떻게 회복시켰는가, 이런 걸 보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역사하는 성령. 무슨 성령? 역사하는 성령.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생명이 있습니까? 그 생명 안에서 예수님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내주하신다. 내주하신 주님의 은혜를 의지해서 유대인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열흘 기도했어요. 십 일. 십 일 간절히 기도했더니 위로부터 뭐가 떨어지는 거예요? 성령 불이 떨어져요. 성령의 불이 떨어지고 그 불 안에서 임하시는 성령 안에서 한 시대를 변화시키는 역사하는 성령으로 그렇게 나간 거예요. 예수님 제자 열흘이었고 사람마다 이 열흘이 며칠이 갈지 몰라요. 평생 하는데 성령의 불이 오는 것도 없고 자신의 삶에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도 없고 그런 분들이 허다합니다. 여러분, 내주하는 성령 우리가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내주하는 성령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헬라어로 보면 자녀에게 따라서 자녀에게는 권세가 있습니다. 권세가 있는데 헬라어로는 이걸 익수시아라 그래요. 익수시아. 예, 자녀의 권리 같은 겁니다. 권리, 권세. 근데요, 사도행전 이 장에 너희가 위로부터 성령을 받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뭘 받고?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은 헬라어로 두나미스입니다. 두나미스. 능력을 받고 했어요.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 자녀의 권세 있는데, 권리가 있는데, 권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할 때 임하시는 성령 안에서 권능이 임하는 거예요. 뭐가 임한다? 권능이 임하는 거예요. 여기는 권세가 있고, 권세는 있는데 권능이 없는 사람이 있고요. 성령의 권능을 강조하는데 자녀의 권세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요. 두 가지는 함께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안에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자녀의 권세, 이 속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주시는 거듭난 자에게 준 자녀의 권세 안에서 성령의 권능이 풍성해서 여러분의 인생 안에서 역사하는 성령, 성령이 이 모습으로 저 모습으로 다양하게 역사하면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하셨습니다. 왜? 구속의 모든 사건을 부활로 완성하셨기 때문에. 우리 말씀 우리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읽고 마칩시다. 같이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기도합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죽으심과 주의 부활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능력이 되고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이 함께 하신 은혜 안에서 넉넉한 승리의 생활이 우리 가운데 풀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거룩한 주일 주를 예배할 때에 부활의 주님이 만나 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큰 영광을 베푸시는 놀라운 역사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과 삶의 자리 안에 주님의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자녀를 역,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삶의 자리 안에 역사해 주시고 우리 가정의 건강의 문제 역사해 주시고 삶에 막히고 묶인 모든 문제들 속에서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오늘도 임하시는 성령을 구합니다. 우리 가운데 삶의 자리 안에 성령의 임재를 더 구하고 더 구하고 더 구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